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칠월의 첫날인 토요일은 전국의 장맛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다만 한낮 최고 삼십 도를 훌쩍 넘는 찜통더위가 찾아올 텐데요. 뜨거운 열기가 밤까지 지속되면서 열대야가 나타나는 지역도 많겠습니다. 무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통풍에 각별히 신경 써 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강원은 밤낮 가리지 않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습도까지 높아 체감하는 온도는 이보다 더 심할 텐데요. 열사병과 탈진 등 온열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높겠으니 한낮에 불필요한 야외 활동은 가급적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강원 아침 최저 기온은 속초와 동해 십구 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강릉 삼십 도, 원주 삼십삼 도, 춘천 삼십사 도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칠월 이일 일요일까지 장맛비가 잠시 휴식을 가지면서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칠월 삼일 월요일에는 전남과 경남, 제주에 비가 내리겠고요. 칠월 사일 화요일부터 오일 수요일까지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많은 비로 인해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이일 일요일부터 칠월 육일 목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사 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위치에 따라 강수 확대 가능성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 앞바다가 잔잔하게 일겠으나 남해상과 제주도 해상에 돌풍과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칠월의 제철 과일 복숭아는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피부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름철에 활력을 더할 수 있도록 제철 음식으로 건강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